사랑과 인연을 이어준다는 대한민국 사찰 여행지 top 6. 저장해놓고 사랑하는 사람과 다녀오세요. 1. 사랑 이야기가 유독 많은 남원의 사랑 기운을 듬뿍 받은 사찰 전북 남원 선국사. 2. 근처 바다에서 물고기 떼를 보면 엄청난 인연과 자녀운이 찾아온다는 전설의 사찰 강원 양양 휴휴암. 3. 하늘에 닿는 느낌이 드는 절경을 볼 수 있으며 한 가지 소원은 반드시 이뤄준다는 사찰 경남 남해보리암. 4. 마애관세음보살상에서 세 번 기도하면 인연을 이어주는 소원이 이뤄지는 사찰 인천 강화보문사. 5. 관세음보살의 영험함이 깃든 곳으로 특히 연애 소원기도 명소로 유명한 사찰 전남 여수 향일암. 마지막 사찰을 보기 전에 또 다른 여행 영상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6. 기도빨이 좋은 사찰로 알려져 있어 소원을 빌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는 사찰 경기 화성 용주사.